안녕하세요. 저는 더빅스터디에서 공공기관 취업 멘토링을 담당하고 있는 홍반장이라고 합니다. 취준생 여러분들께 해줄 말씀이 뭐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저는 우선 세 가지를 좀 기억을 해주셨으면 좋겠고요. 오늘은 첫 시간이고 하니 좀 짤막하게 해서 한 가지만 말씀을 드리고 이어서 두 가지도 다음에 시간과 기회가 되는 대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먼저 취준생 여러분들께 해주고 싶은 말은 나 자신이 누구인지 좀 많이 아셨으면 좋겠어요. 특히나 공공기관을 선망하시는 분들 중에서도 공공기관이 어떤 특성을 가진 곳인지, 그런 곳이 정말로 나와 맞고 가기 위해서 어떤 준비를 해야 될지 이런 거를 한 데 있어서도 이렇게 나를 아는 과정이 필수적인데요. 사익을 추구하는 기업과 공익을 추구하는 공공기관은 영위하는 사업도 다르고 운영되는 방식이랑 조직 문화, 그리고 그 속에서 나의 커리어와 성장을 밟아나가는 길도 당연히 다를 수밖에 없습니다. 이러한 부분들에 대해서 먼저 취준생 여러분들이 진지하게 한번 탐구를 해보시고 어떠어떠한 업무들을 하고 여기에 입사하면 나의 미래가 어떻게 그려질 것 같고 입사해서 내가 실제로 만족하면서 계속 다닐 수 있을지 이러한 부분들에 대해서 한번 깊이 생각을 해보셔야 될 것 같아요. 많은 분들이 공공기관 선망하시고 정말 열심히 준비해가지고 입사를 하시는 분들도 많아요. 하지만 거기서도 일 년이 안 돼서 퇴사하시는 분들이 분명 많이 있습니다. 이렇게 지원자 본인이 누구인지, 이런 공공기관과 맞는지 고민이 이루어지지 않은 상태에서 입사를 하시게 된다면은 소중한 시간과 노력, 기회를 다 이렇게 날려버리실 수가 있으니 공공기관을 희망하시는 분들이라면 자신에 대한 진지한 탐구 무엇보다 우선돼야 된다는 점 꼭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저는 나머지 두 가지 컨텐츠를 다음 시간 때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앞으로 잘 부탁드립니다.